삼성전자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 간단합니다. 첫 번째는 작년에 기술개발비로 사상 최대 금액을 투입했어요. 삼성전자 창사 이래로 최고 금액입니다. 20조고요. 이거는 세계 2위에 해당되는 금액이에요. 세계 1위는 구글의 알파벳. 제가 찾아보니까 구글의 알파벳을 제외하고는 전 세계 기업 중에서 두 번째로 많은 금액을 기술 개발비에 투자를 합니다. 그럼 그 돈이 결국에는 미래 먹거리 시장으로 이제 가는 거고요. 좋은 위치를 차지하게 되겠죠. 이거는 뭐 자명한 사실이고요. 가장 제가 삼성전자를 좋게 보는 첫 번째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두 번째는 역시 미래 먹거리에 대한 부분이에요. 먹거리가 풍부한 파운드리 분야에 집중 투자를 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자, 그럼 파운드리가 뭐냐? 반도체 같은 경우는 설비가 굉장히 까다롭고 고가이기 때문에 그 제품 설계와 생산을 동시에 하는 그런 기업이 별로 없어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종합 반도체 업체죠. 그러니까 설계와 생산을 동시에 하는 업체인데, 예를 들어서 애플 같은 경우는 설계만 합니다. 그럼 그걸 누구한테 주느냐? 대만의 TSMC라는 업체에 야, 이거 우리가 설계했으니까 이대로 만들어줘, 이렇게 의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반도체 같은 경우는 설계하는 업체와 생산만 하는 업체가 대부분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파운드리라는 건 반도체를 생산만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반도체를 생산만 하는 업체를 파운드리 업체라고 하는 거고요. 현재 파운드리 업체의 세계 최고봉은 대만의 TSMC라고 볼 수 있어요. TSMC 점유율이 거의 50%를 넘었고요. 삼성전자는 10%대에 불과합니다. 아직은. 그래서 삼성이 그 시장을 더 확장시키겠다는 거예요. 파운드리 분야에. 그래서 2030년까지 세계 1위를 목표로 지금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 좋은 성과도 거두고 있고요. 파운드리 분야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공정인데요. 공정이 미세할수록 단가도 절약할 수 있고 성능도 향상시킬 수 있고 발열도 줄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단위를 보통 우리가 나노로 많이 보는데 1나노미터가 10억 분의 1m죠. 자, 근데 그게 지금 어디까지 왔느냐? 5나노, 3나노에서 지금 놀고 있어요. 삼성전자는 이미 3나노에 지금 진입을 했고, TSMC는 자꾸 지금 기사가 나오는 게 연기를 하고 있어요.
연기된 기사를 제가 많이 봤는데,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라는 거죠. 그만큼 단위를 보세요. 10억 분의 1m. 이 공정으로 반도체를 생산하는 게 정말 여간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불량률도 높고 굉장히 진입 장벽 자체가 넘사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분야에 삼성이 지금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고 실제로 좋은 성과도 거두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주 고객인 애플, 퀄컴, AMD, 엔비디아, 자, 이런 업체로부터 결국에는 그 일거리를 가져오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TSMC에서 고객을 뺏어오겠다는 얘기죠. 경쟁을 통해서. 그래서 목표로 하고 있는 게 2030년에는 우리가 TSMC를 꺾자! 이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분야가 얼마나 굉장한 분야냐면요. 부가가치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수익성이 엄청납니다. 진짜. 고객을 보세요. 애플 하나만 놓고 보세요. 설명이 더 이상 필요 없죠. 애플은 세계 최고의 업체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애플은 세계 시총 1위 기업입니다. 여기에서 일거리를 가져온다면 그 수익성은 두말할 나위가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삼성의 미래를 이 파운드리 분야에 집중 투자를 한다고 해서 좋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반도체 메모리가 사실 죽을 썼어요. 이 D램이나 뭐 V램, 그 다음에 낸드 플래시 같은 경우는 반도체 메모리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전 세계 시장의 60% 이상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근데 작년에 실적이 굉장히 안 좋았죠. 전통적으로 삼성과 그런 SK 하이닉스에서 초강세를 보이던 분야인데 여기에서 실적이 안 좋다 보니까 좀 타격이 사실 좀 컸어요. 근데 주가는 오히려 올랐죠. 이게 바로 반도체의 힘인 거죠. 당장은 안 좋지만 결국에는 이 어려움을 딛고 상승을 할 것이다. 그만큼 우리나라는 반도체로 먹고 사는 나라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왜냐하면 코스피 전체 시총 1위가 삼성전자고 2위가 SK하이닉스, 3위도 삼성전자 우선주. 그러니까 1, 2, 3위를 전부 반도체 기업이 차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것만 봐도 반도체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죠. 자, 그런데 심지어 실적이 안 좋았는데 주가는 상승을 했어요. 하물며 앞으로는 그 반도체 메모리 분야가 점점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주가는 더더욱 상승하리라 생각합니다. 자, 반도체는 정말 중요한 분야고요. 반도체뿐만 아니라 사실 비메모리 반도체도 삼성전자가 아주 심혈을 기울이고 투자를 하고 있죠. 그래서 미래는 더욱 밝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중요한 건데요. 네 번째 이유는, 자, 작년 기준이에요. 역시 세계 브랜드 가치가 전 세계 6위입니다. 삼성전자가. 이게 뭐 더 위에서 떨어진 게 아니라 밑에서부터 계속 치고 올라온 거예요. 20년 전부터 꾸준히 상승을 해왔거든요, 삼성전자가. 그러니까 거의 뭐 우상향을 하고 있어요. 하락세는 거의 보이지 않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아마 인터넷 검색을 조금만 해보셔도 많이 자료가 나옵니다. 삼성전자의 브랜드 가치가 어떻게 상승을 해왔는지, 또 그 그래프가 어떤 모양인지 보시면, 야, 이거는 미래가 밝을 수밖에 없겠구나, 아마 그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5G, 그다음 자율주행, AI, 뭐 이건 인공지능이죠. 이런 것들에 삼성전자가 엄청나게 지금 투자를 하고 있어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결국 미래의 먹거리는 이런 것들이 차지할 거거든요. 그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 세계 1위인 D램 또는 뭐 낸드 플래시 분야만, 거기에만 기대는 게 아니라 현재는 점유율이 낮지만 앞으로 미래 먹거리가 클 것으로 예상되는 이런 뭐 5G, 자율주행, AI 이런 것들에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1번에서 보셨듯이 R&D, 그러니까 R&D가 이 결국에는 기술 개발이잖아요. 이 기술 개발비에 20조를 투자한다는 거는 정말 대단한 거거든요. 20조가 보통 돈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20조. 웬만한 기업 시총도 20조가 안 돼요. 이거를 연구개발비에 투자한다는 거는 결국에 이 연구개발비가 지금 말씀드린 5G 자율주행, AI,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비메모리 반도체 이런 것들에 투자가 된다는 거고, 이런 것의 주요 고객은 애플, 퀄컴, AMD, 엔비디아, 결국 세계적인 기업과 파트너십을 맺어서 같이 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파운드리 분야에도 집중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여섯 번째, 제가 삼성전자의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로 보는 것은 현금 보유량이 104조를 돌파했어요. 이거 역시 사상 최대 금액입니다. 애플과 비교해 볼까요? 애플은 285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금을. 104조라는 금액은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이에요. 정말. 자본주의 시대에서는 돈이 최고잖아요.
예를 들어서 기업이 좀 어려워요. 실적이 안 좋아요. 그럼 그거를 버틸 수 있는 힘은 결국에는 돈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자, 부자는 망해도 3대가 간다는 얘기가 있죠. 결국 그 얘기와 일맥상통하는 겁니다. 이 많은 현금이 결국에는 기술 개발비로 쓰이고, 또 경기가 좋지 않을 때 방어를 할 수 있는 데 쓰이고, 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특허로 인해서 뭐 소송에 휘말렸을 때, 그럴 때도 결국에는 돈이 향방을 좌우하는 것이죠. 자본주의 시대에서 돈이 많다. 이것만큼 호재가 있을까요? 자, 이렇게 6가지 이유를 제가 추려봤는데 판단은 역시 여러분들이 하시면 됩니다. 저는 삼성전자 대변인도 아니고 제가 대변인이라 해도 저 같은 피레미가 무슨 영향력이 있을까요? 저는 그냥 삼성전자의 투자자로서 공부를 할 뿐이고 제가 아는 조그마한 지식을 여러분들과 공유할 뿐이에요. 자, 삼성전자에 투자하신 분들 또는 투자를 계획 중이신 분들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모두들 삼성전자로 돈 많이 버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